1991년에 종간된 선데이 서울이라고 하는 주간 잡지가 있었습니다. 당시 강력한 컬러 사진과 광고, 또 굉장히 파격적인 내용들을 담아 황색 잡지의 대명사로 불리던 그런 주간지였습니다. 아무래도 대중적인 인기를 끌어야 하다 보니 확인되지 않은 소문들을 남발하기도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조회수라고 하는 인기에 목말라 하는 방송 및 언론 매체들이 있습니다. 이들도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는 아주 자극적이고 때로는 선정적인 제목으로 혹은 기사를 쓰기도 합니다. 실제로 예전에 박항서 감독이 동남아시아에서 납치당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었죠. 그러다가 최근 캄보디아 관련한 문제로 나라가 어수선해지니 박항서 감독이 납치당한 그 나라가 바로 캄보디아다라고 일부 언론에 알려진 일이 있습니다. 사실은 베트남에서 일어난 일이었지만 이 자극적인 기사로 우리 국민들이 역시 캄보디아는 가면 안 된다는 인식에 불을 붙이게 됩니다. 여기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에 나온 이 건물은 무엇으로 보입니까? 여러분 무엇으로 보이세요? 예, 아무리 봐도 교회죠? 예, 교회 맞습니다. 1904년에 세워진 영종도 최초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교회가 아니라 메이드림이라고 하는 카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 교회는 영종도 하늘도시로 이전하면서 해당 부지를 처분했고, 카페는 교회 건물 외양은 대부분 유지한 채로 카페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교회가 다른 용도로 바뀌는 일들이 우리뿐 아니라 실상 유럽, 미국 등지에서 이미 있어 왔습니다. 우리 노회에서 교회당 일부를 매각하려는 교회가 있어 얼마 전에 그 교회 목사님하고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교회당 일부를 매각하기 위해 부동산에 내놓은 지 수개월이 지나도록 아직 진행이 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제게 매각이 되도록 기도를 부탁하면서도 마음이 편치 않아 하셨습니다.
이 일은 그 교회를 개척하신 원로 목사님, 또 은퇴 장로님들, 교인들 모두가 결정한 일이었으나 그 담임 목사로서는 너무나 힘든 상황이요 결정이었던 것입니다. 그 목사님의 기도 제목을 나누는데 저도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남 얘기 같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과 14년 전 신암교회도 경매 직전까지 갔습니다. 환란으로 교회가 결국엔 경매된다는 소식을 듣고 저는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하였고 결국 그 이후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바와 같습니다. 합병이 난항을 겪을 때 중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신암교회 성도들의 기도와 간절함이 다시금 저와 또 동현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다잡게 했습니다. 지금도 매각하기 위해 기도를 부탁한 그 목사님과 성도들을 생각하면 마치 예전에 우리 교회 문제를 겪는 것 같아 마음이 지금도 아파옵니다. 어느 성도가, 어느 교회가, 어느 목사가 교회를 파는 걸 기뻐하고 좋아하고 즐겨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결정해놓고 그래도 같은 노회 목사라고 기도를 부탁하는데 그 교회 목사님과 성도들을 위로하고 주님께서 더욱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만일 조회수를 늘리려는 목적으로 누군가가 자극적인 제목을 뽑는다면 옛날 선데이 서울처럼 말입니다. 아마 이렇게 제목을 뽑겠죠. 교회 망하고 카페 되다. 교회 매각, 한국교회 앞날이 캄캄하다. 옆 동네 교회 목사도 공감하다. 과연 그는 누구? 등의 기사를 쓸 것입니다.
다행히도 영종도에 있는 교회에 대해서는 자극적인 기사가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에는 주변 사람, 특히 신앙인들을 향해 매우 악의적이고 자극적으로 비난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은 기도할 때 남과 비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토색한다고 하나님께 고발하였습니다. 토색은 직권 남용을 뜻합니다. 남들은 불의를 저지른다고 말을 합니다. 누구는 도둑질하고 누구는 거짓말하고 또 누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고자질하는 것입니다. 특히 그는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저는 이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그 세리는 바로 옆에서 같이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현대식으로 말하면 같은 교회 집사요, 권사요, 장로요, 목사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비유 가운데 등장하는 바리새인에게 칭찬할 만한 점이 있습니다. 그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남에게 보이기 쉬운 계명이라지만 금식과 헌금하는 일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은 자기는 의로우나 다른 사람은 멸시하였습니다. 특히 당시 세리는 민족의 배신자요 신앙의 배교자로 인식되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오는 신앙인이라 할지라도 바리새인은 세리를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신앙 이슈를 들어 남을 비난합니다. 하나님과 공중 앞에서 말입니다. 일반 사회에서는 이처럼 남의 문제에 대해 자극적으로 말을 하면 언론과 방송의 조회수가 올라갈 겁니다. 즉 인기를 얻는다는 말입니다. 여론을 움직일 수 있고 또 이는 권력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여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그리스도 예수의 제자가 되어 제자의 길을 걸을 때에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의 사람들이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일입니다. 오늘 잠시 후면 공동의회에서 항존 직분자들이 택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이들은 남들보다 의롭기 때문에 직분을 맡게 된 것이 아닙니다.
만일 우리 자신의 경험과 영성이 남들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내가 항존 직원이 되는 것이라고 여기는 한 우리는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것에서 벗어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제자는 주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남을 고발하고 더욱 자극적으로 못되게 묘사하는 제자를 우리 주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당시 시대 가운데서는 기본적으로 바리새인은 존경받는 종교인이었습니다. 반면에 세리는 신앙적으로나 민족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던 계층이었습니다. 그러니 교회에서 높고 무거운 중직에 있는 성도들은 더더욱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이 인정하는 종교인이 아니라 주님이 인정하는 신앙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 세상 사람들은 일요일이라 부르는 주일에 모입니다. 일요일에 더 자극적인 이야기를 듣기 위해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비유에 나오는 바리새인은 의롭다 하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남들을 비난하며 자신의 의를 자랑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세리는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갑니다. 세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위로를 가지고 집으로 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세리처럼 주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교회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제도나 시스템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위로를 가지시고 집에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리새인 같은 성도가 아니라 세리와 같은 성도가 되어 예수님이 인정하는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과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